수사심의위원회의 불송치 의견에 대한 여야의 반응은 크게 엇갈렸습니다. 이어서 전현우 기잡니다.
임성근 전 사단장과 하급 간부 두 명에 대해서는 검찰에 송치하지 않는 게 맞다. 수사심의위원회가 경찰 수사 결과를 보고 내린 판단에 대해 여야는 상반된 입장을 내놓았습니다. 더불어민주당은 대통령의 입맛에 맞춘 결과라고 비판했습니다. 수많은 증거와 정황에도 경찰이 임 전 사단장에게 면죄부를 줬다는 겁니다. 정부가 경찰 수사를 요식행위로 만들었다면서 해병대원 순직의 진실을 밝히고 책임자를 처벌할 길은 특검밖에 없다고 강조했습니다.
임성근 사단장을 포함시켰다가 재판까지 받고 있는 거 아닙니까? 항명죄로. 제대로 수사한 수사단장은 재판을 받고 있고, 그 많은 시간을 끈 경찰 수사는 이렇게 부실하게.
개혁신당도 용산을 위한 짜맞추기식 수사의 결정판이라는 입장을 내놨습니다. 반면 국민의힘은 모든 걸 정치적으로 해석하고 정부의 압력으로 연결하냐며 야당을 비판했습니다. 수사심의위는 독립성과 독자성이 인정되는데 야당이 비극적인 해병 순직을 정쟁용 소재로만 쓰고 있다는 겁니다.
어떠한 뭐 압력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연결하는 것이야말로 국민들이 가장 듣기 불편해하시는 그런 정쟁용 소재로밖에 되지 않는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
국민의힘에선 박정훈 전 수사단장에 대한 비판도 나왔습니다. 주진우 의원은 박정훈 전 단장의 애국심을 존중하지만 일주일여 만에 동료 군인들의 책임을 성급히 결론 내린 독단도 우려스럽다고 밝혔습니다. KBS 뉴스 전현우입니다.